시간이 되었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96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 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2장 1절로 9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눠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니라. 그러나 누구인가가 어디에서 증언하여 이르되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였으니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벽 미명 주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 앞에 머리를 숙였습니다. 이 새벽에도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의 삶을 통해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은 누구신가? 제목에 오타가 있는데 양해를 부탁을 드립니다. 예수님은이 아니고 예수님은 누구신가? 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성경에서 죄에 대해 이야기를 할 때 그 시작을 아담으로부터 시작하는데 그때가 언제인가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그 삶에 지켜지지 않았을 때입니다. 사사기를 구약 시대에서 가장 어두운 시대라고 하는데요. 그 가장 어둡고 부패한 시기를 설명할 때 사람들이 각각 소견, 각자 자기의 소견, 즉 말씀을 버리고 자기의 생각으로 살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생각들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져야 되는데 자신의 생각들로 그 인생이 채워질 때 결국 인생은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 말씀의 시작은 하나님의 말씀이 권위 있는 모세와 같은 그런 선지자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졌고 그것들이 지켜질 때 복을 누리고 그것이 지켜지지 않을 때 저주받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약의 그 중요한 말씀들이 가리키고 있는 최종 결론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이것저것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 산다 할지라도 결국 그 삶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원자로 영접하지 않는다면 그 어떤 말씀을 순종한다 할지라도 결국은 불순종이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최고의 순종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냥 내가 믿고 싶은 대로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개하시는 그 모습 그대로 믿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시편 8편을 인용하여 우리가 어떻게 지음을 받은 존재인가를 먼저 설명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존재입니다. 또한 그 특별한 사랑은 우리에게 말도 안 되는 그런 권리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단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는 동안은 한시적으로 천사보다 못한 한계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런 한계를 가지고 있다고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또 우리가 누려야 할 모든 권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전히 누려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가장 복된 삶을 위하여서 친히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요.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셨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연약함, 부족함, 그리고 죄악됨을 물러나게 하셨고 우리가 마땅히 누려야 할 모든 온전한 하나님과의 관계와 그리고 모든 권리를 회복하여 주신 것입니다. 하여 예수님은 우리에게 엄청난 것을 이야기하시죠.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의 뜻이 땅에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너희의 기도에는 능력이 있다. 너희가 풀면 하늘에서도 풀고 너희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다. 왜? 우리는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것을 행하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성경의 약속입니다. 주 예수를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권세를 누려라. 천사보다 못한 인생으로 머물며 천사 정도의 그런 수준의 신기한 것만 사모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천사 정도 수준의 그 영적인 체험으로 만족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신기하죠? 뭔가 체험이 있는 것 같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삶은 예수님과 연합함을 통하여서 우리의 연약함이 벗겨지고 한계를 뛰어넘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리는 아버지의 모든 것들을 함께 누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천사들을 사모하고 천사들의 능력을 사모하고 천사 정도의 것이면 충분하리라라고 이렇게 생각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는 천사를 사모하는 것이 아닙니다. 천사도 우리를 사모하게 되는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의 지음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그분과 함께 연합하여 살아갈 때에 우리는 천사를 능가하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님의 이름으로 세상의 것들이 좀 더 주어지는 그런 천사 정도의 수준의 신기한 것들이 절대 아닙니다. 연약할수록 부족할수록 우리 주님과 더욱 연합함으로 주님이 누리시는 하나님의 모든 선하고 좋고 아름다운 것들을 내 삶에 함께 누리는 것입니다. 천사가 아닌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것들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마음껏 누리는 그런 진짜 복된 삶, 그런 삶을 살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 미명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천사를 사모하고 천사 정도의 수준을 좋아하고 천사의 능력을 기뻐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부족하고 연약하고 천사보다 좀 못한 것 같지만 그러나 우리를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녀 삼아 주셨다는 그 사실, 그래서 아버지의 전능하신 그 모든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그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여 주신 그 엄청난 특권을 이 땅 가운데 마음껏 누리며 선포하며 또 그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새벽 예배를 모두 마쳤습니다. 모든 영광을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송하시고요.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 또 직장, 사업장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들의 갖가지 기도 제목, 자녀들, 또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사랑제일교회를 위해서 우리 교회가 복음의 역사를 일으키는 능력 있는 교회로 세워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2층 예배실이 아름답게 잘 모습을 갖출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찬송가 94장 함께 찬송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